해주네. 여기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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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어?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더워라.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 있었어. 채팅 쳐주세요. 고삼 너무 힘들어요. 그쵸? 사실 난 힘든 게 아니지만 방금 씻고 와서 발라볼게요.
자소서도 써야 되고 힘이 듭니다. 톡톡톡. 한 분 계신데 채팅 쳐주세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잠 온다. 이 정도면 되겠. 여러분, 세상 진짜 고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니구나, 나중에 좋아요 누를 수 있나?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뭐하고 지내시나요? 다들 채팅을 왜 채팅을 안 치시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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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실버 주연 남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버 주연 남자님 안녕하세요. 혹시 렉 걸리나요? 반갑습니다. 렉 걸리나요 혹시? 살짝요. 아, 그래요? 렉이 왜 걸리지? 렉이 왜 걸리지? 안녕하세요. 실버 주연 남자님. 혹시 렉 걸리나요? 조금은 나아진 듯한데 그래요? 화질이 왜 이러지? 혹시 화질 안 좋나요 지금? 화질 어때요 여러분? 화질 지금 이상한가요? 화질 이상해요? 어때요? 이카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반가워요. 음, 뭔가요? 보기 힘들 정도는 아닌데 하, 렉이 많이 걸린다고? 어, 큰일이네. 그 부분을 조금 고쳐야 될 것 같은데 폰 화질이 더 좋은 것 같아. 폰으로 했을 때가 화질이. 그러면 안 되는데, 그치? 연결이 불안정합니다. 다시. 여러분 뭐해요? 뭐하고 있어요? 혹시 부산에 사시나요? 아니요, 부산 안 살아요. 창원 살아요. 말은 잘 들려요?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살을 좀 빼야 돼. 살을 조금 빼기 위해서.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대가 자주 가르쳐 약하면서 존재. 피부가 하얀색이신 게 부러울 따름이네요. 이게 빛 때문에 그렇지 저도 하얗진 않아요. 빛이 반사돼가지고 하얗게 보이는데 아닌가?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 서서 사랑한다 말했잖아. 영원할 거라고 말했잖아. 자소서를 고쳐야 되는데 진짜 힘들어. 꿈은 낮이 화질이 왜 이러지? 자소서 자소서 힘들어. 아니야 아니 아니야. 강아지 부리 강아지가 응. 얼굴이 귀엽긴 하네요. 주루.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막 그렇게 요즘은 또 살이 이렇게 부동부동하게 쪄가지고 빼야 됩니다. 남친 만날 썰 풀어주실 수 있으세요? 어떻게 만났는지요? 어떻게 만났는지 또 풀어드리겠습니다. 그치, 어떻게 만났는지겠지? 일단 꽁냥꽁냥한 연애가 고프네요. 음, 그렇죠. 항상 그런 연애가 좋죠. 남친 만날 썰은 풀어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제가 어, 이월 달에 이제 고삼이, 고삼이 딱 되기 직전에 이제 설날에, 설날에 어플, 저도 어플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설날에 어플을 딱 켰는데 못 보던 사람. 응?
그죠?
뭐?
음.
리모컨 없는데? 못 찾게. 为什么?
엄마, 어머니 갑토티 개깜놀. <laughs> 개놀랬어. 그래가지고 어플을 켰는데 보통 어플에 맨날 똑같은 사람 있으니까 되게 재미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똑같은 사람만 나오다가 이제 못 보던 사람이 탁 뜬 거예요. 근데 얼굴이 일단 잘생겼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메시지를 했는데 저는 얼굴보다 이제 서울에 학교를 다닌다고 해서 저는 한창 그때 이제 고삼이 막 되니까 대학을 좋은 데를 서울 쪽으로 가야겠다는 열의에 불타가지고 물어보러 갔죠. 그래가지고 톡을 넣을 때, 어, 톡을 넣을 때 서울에 사신다고 했는데 학교 어디 다니세요? 하니까 어, 좋은 학교에 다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물어봐야겠다 해서 어, 그러면 형 만나서 뭐 공부에 대해서 물어봐도 될까요? 해가지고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그날 바로 만났어요. 그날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어떻게 저녁에 바로 만났거든. 근데 음, 자기가 집 앞으로 온대. 그래서 집 앞에 이렇게 쭉 걸어오는데 그, 그 학교 롱패딩을 입었더라고요. 돗바라고 하던데 그거를. 학교 롱패딩을 이제 입고 이렇게 걸어오는 거야. 그래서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만나서 카페를 갔어요. 근데 그 카페가 어떤 카페였냐면은 좌식 카페? 앉아가지고 커피 마실 수 있는 데인데 이렇게 커튼 치는 게 있었거든요. 옆에 커튼이 있고 이제 앉아서 안에서 커피 마실 수 있는 공간인데 이제 그렇게 해서 계속 제가 물었죠. 궁금한 점. 궁금한 점을 계속 물었어요. 뭐 어떻게 하면 공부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뭐 그쪽 학교 갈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데 자기가 한 활동들 이렇게 들어보고 하니까 확실히 서울에 가면 좀 활동이 다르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호기심이 생겨서 계속 물었었죠. 계속 묻다가 저는 근데 이렇게 친구 카페 가서도 이렇게 마주보고 앉는 것도 좋지만 옆에 앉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나는 옆에 앉아도 될까요? 물어봤거든. 형 옆에 앉아도 돼? 옆- 옆에 앉아도 돼요? 약간 자기가 이렇게 하네? 그래서 옆에 갔지. 옆에 가서 내가 난 친구들한테도 좀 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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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성, 성격이라서 옆에 가서 내가 팔을 계속 이렇게 쿡쿡 찔렀거든. 팔을 옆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게 좀 그냥 쿡 찔렀어. 근데 그게 지금 와서 자기는 내가 자기를 꼬셨대. 그렇게 꼬신 거래. 나보고 항상 그래. 나보고 애기라고 부르거든요. 애기가 그때 나 꼬셨잖아 이러거든. <laughs> 어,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만날 생각이 없었어요. 연애할 생각이 없고 이제 학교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갔다가 마음이 점점 커지는 거야. 마음이 점점 커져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됐어요. 막 내가 아, 마카롱도 사가지고 막 주고 그냥 너무 뭔가 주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때가 화이트데이였나? 아니지. 맞다. 발, 발렌타인데이가 왔을 때잖아요. 이월 팔일에서 일주일 정도 있었으니까 이월 십사일 딱 겹쳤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마카롱도 주고 형이 나한테 초콜릿도 주고 그러고 이제 둘 다 서로 사귀자는 말 없이 그냥 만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 나 그때 프로필 없었거든요. 프로필 사진이 흰색 바탕이었어요. 흰색 바탕. 흰색 바탕이었는데 자기는 원래 프로필 없는 사람이랑 디엠 주고받는 것도 하지도 않는데요. 그러다가 그날 그냥 그날따라 심심해서 받았대. 그리고 공부 물어본다 해서 뭐 딱 다른 뭐 친분이나 연애나 그런 생각도 안 하고 자기는 나온 거예요. 내 사진을 안 보고. 그래서 집 앞에 딱 왔는데 내가 딱 왔고 자기가 그 이쪽 친구들한테 문자 넣었대요. 게이득 게이득. <laughs> 프로필 없이 프로필 없어서 기대 안 하고 나갔는데 그래도 귀엽게 생겨서 게이득 막 이렇게. 그걸 나중에 연애를 하고 꽤 뒤에 말하더라고요. 나는 그렇게 말하는지 몰랐어. 팝콘 냠냠. 음, 그때 그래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프로필이 없는데 꽤 괜찮은 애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자기는 일주일 동안 나한테 그 애정 표현 많이 했거든? 나랑 그 연애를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 일주일 동안 만나면서 애정 표현 되게 많이 했는데 한 일주일 동안은 나한테 마음을 줄 생각이 없었대. 내 상황이 지금 고삼이라서 힘드니까 힘들어가지고 자기한테 일시적으로 그냥 붙는 거고 난 떠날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을 안 주려고 했었대요. 일주일 동안. 근데 정이 가더래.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쩔 수 없이 정이 가잖아. 그래서 사귀게 됐습니다. 피곤하지 않으세요? 안 그래도 방송 끌려고 해요. <laughs> 오늘 너무 피곤하고 내일 학교 가야 되니까. 제가 막 규칙적인 방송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게 참 안타까워요. 잘 주무세요. 알겠습니다. 후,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릴게요. 뿌뿌 뿌뿌. <laughs> 안녕.